우리 방태현 선수가 한번 하고 싶다고 왔습니다. 그 심경 그대로 좀 이야기해 주세요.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한번 조금 배워보는 입장에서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누군지 알아요? 원래?
네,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고 있어요, 원래?
UFC가 가끔 챙겨봐서.
그래? UFC 방태현 선수가 한번 하겠습니다. 어떤지 한마디만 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됐습니다. 자, 1라운드 시작!
파이팅!
오. 1분. 오. 라스트 30초. 라스트 30초. 자, 둘 다 멋있어요. 멋있어. 오곤이 잘하고 방태현도 오늘 많이 멋있네요. 자, 라스트 10초, 10초, 10초. 자, 빼고 10초. 10초. 자, 지금부터 10초. 오! 스톱! 좋아, 좋아. 자, 멋있었어. 아주 멋있었어. 자, 우리 권오곤 챔피언 우선 어땠어요?
원래 사실 복싱이랑 MMA랑 조금 많이 다른 운동이어서 다른 MMA 선수랑 스파링해도 조금 차이를 많이 느꼈어요. 주먹도 좋으시고 타이밍 포착하는 느낌도 좋으셔서 네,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케이. 방태현 선수 어땠어요?
예, 오랜만에 이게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예, 뭐 시합하는 느낌도 좀 들고 하는데, 일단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방태현 멋있다!